안녕하십니까. 한반도 안보전략연구원 일본 동남아실장 박성황입니다. 오늘은 지진에 대한 시리즈 유튜브 마지막 날로서 한국에서 대지진이 일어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여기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들은 우리나라는 지진의 안전지대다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우리도 지진이 많이 있었습니다. 물론 보고 안 되고 또 그 당시 기록에 없던 부분도 많이 있죠. 우리나라 삼국유사나 고려사, 뭐 승정원 일기 이런 걸 주로 이제 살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삼국시대에는 백 건 정도, 고려시대에는 한 이백 건 정도, 그러니까 보고된 것만 그렇다는 거죠. 그런데 조선시대에는 이게 천 건 이상이었습니다. 특히 주의해야 될 건 경주 지방에 지진이 많았던 거죠. 천이십사 년, 그리고 천삼십팔 년, 어, 이게 경주 불국사의 석가탑과 담장이 무너지고, 어, 경내 다리가 붕괴되고, 물론 이제 불국사 내 시민들이 자주 보는, 어, 이 부분이 무너져서, 어, 금방 눈에 띄었겠지만, 아, 이런, 어, 사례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최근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경주, 어, 또, 어, 포항, 아, 그리고 제주, 어, 이 지진들이, 예, 있었죠. 진도 오 점 팔, 오 점 팔이면 상당히, 예, 강한 거죠. 근데 이천십육 년 구월 달에 있었습니다. 아, 천구백칠십팔 년 지진 관측 이래로 최대 규모였죠. 그러니까, 어, 굉장히 놀랬죠, 우리가. 여진이 무려 사백 회 이상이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정부에서는, 어, 특별 재난지역으로, 어, 선포까지 했죠. 어, 경주, 어, 지진 때. 예, 그 다음에 아직도, 어, 기억에 생생한 게 포항 지진입니다. 이거는 경주보다 약간 규모가 적은 오 점 사였습니다만, 이재민이, 마지막 이재민이 사 년 거의 다 돼서, 어, 이재민 생활을 철수할 정도로, 어, 우리가 여러 가지 문제점을, 어, 나타냈죠. 일부에서는 지열 발전에, 에, 의한 거다 이렇게, 에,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학문적으로는 아직 확실히 이, 규명이 안 돼 있죠. 그런데 문제는 이 포항 지진이 일어나 가지고 국민들이 지진에 대해서 인식을 완전히 다시 했다는 겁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우리한테는 좋은, 어, 거죠. 미리서 우리가 대비를 할 수 있게끔 우리가 한번 지진에 대해서 경험을 했다는 거. 이재민이 거의 천팔백 명이 생겼죠. 이 포항 대지진이 이제, 에, 잠잠해지자 작년 십이월 십사일 날 제주도에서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제주도에서는 최근 사십 년 동안 서른한 번에 걸쳐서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물론 제주도에서 서귀포 밖에 예, 바다에서 일어나서, 어, 피해는, 어, 미미했습니다만 제주도도 결코 지진의 안전지대가 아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경주, 포항, 제주도, 그리고 해남, 그리고 충청도, 그리고, 어, 이 앞전에는 또 평남에서도 일어났죠. 전국이 지진 안전지대가 아니다. 이런 추론으로도, 어, 가능한 거죠. 자, 지진과 더불어서 또 하나, 아, 우리한테, 예, 자연재해로서, 어, 우려될 만한 게 바로 화산입니다. 백두산 화산. 백두산 화산은, 어, 이미 우리뿐만 아니고 일본에서도 굉장히 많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과거 구백사십육 년에 우리나라 고려사 기록에 개성에서 하늘의 북이 열렸다 이런 기록이 있고, 또 같은 구백사십육 년에 일본 나라, 오사카 근방에 있는 나라죠. 나라의 사찰 기록에 하얀 재가 눈처럼 떨어졌다 이런 기록도 있습니다. 그리고 백두산에서 천백 킬로미터 떨어진 홋카이도의 지층에서 백두산 화산의 성분이 들어가 있는 지층이 오 센티미터 정도로 쌓여 있었다. 그러니까 무려 천백 킬로미터 떨어진 홋카이도 지방까지 백두산의 화산재가 오 센티미터 규모로 떨어졌다. 이걸로 봐가지고 폼페이오, 여러분들 폼페이오 최후 날이라는 영화를 기억하신가 모르겠습니다. 폼페이오 최후 날에 나오는 베수비오 화산의 오십 배 이상이 백두산 화산이었다. 이런, 어, 결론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이십오 킬로미터 이상 화산재가 떠올라서 성층권을 덮으면 지구 온도를 이 도 정도 낮추는 그런, 어, 어마어마한, 어, 화산 폭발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백두산 밑에는 마그마방이 있는데 마그마방이 서울 면적의 두 배 정도 된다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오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데서 풍계리 북한의 핵 실험장이 있습니다. 여섯 번에 걸쳐서 북한은 핵실험을 했는데 전부 이쪽에서 있죠. 불과 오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풍계리와 백두산 밑에 있는 마그마방하고 어떤 관계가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많은 화산학자들이 지금, 어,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천십칠 년 구월 달에 일어난 지진은 이게 핵실험의 영향으로 주변 지형이 뒤틀려서 일어난 지진이라는 이런 화산학자의 보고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우리가 북한 핵실험과 백두산 지진의 가능성, 그리고 그 지진이 마그마방을 예, 자극해서 백두산 폭발이 일어날 가능성을 우리가 염두에 두지 않을 수 없다는 거죠. 이거는, 어, 제 얘기가 아니고, 어, 영국의 화산학자, 아, 로빈 앤드루스의 얘기입니다. 북한의 핵실험이 백두산 폭발의 방아쇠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백두산이 폭발해서 과거에 같은 폭발이 일어난다면 우리는, 어, 어떻게 해야 될까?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왜? 북한이 급변 사태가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북한의 화산재는 과거 천백 킬로미터 떨어진 데까지 오 센티미터 규모로 쌓일 정도로 그 많은 화산이 북한에서 일어나면 북한은 완전히 모든 게 중단됩니다. 그리고, 어, 행정 기능이 마비되고, 북한이 만약에 행정 기능이 마비될 경우에 북한에는 급변 사태가 일어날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북한이 급변 사태가 일어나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백두산을 같이 공유하고 있는 중국은 어떻게 나올까? 굉장히 심각한 문제로, 어, 발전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북한의 핵실험 그 장소도 굉장히 예의주시하게, 예, 봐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어, 과거에 동일본 대지진의 사례입니다만, 동일본 대지진은 동일본 쪽의 산업시설이 거의 파괴가 돼가지고 그걸 복구하는데 전체적으로 오 년이 걸렸죠. 지금도 여러분들, 어, 일본의, 에, 센다이 지방, 아, 그쪽 가시면은 계속 건설하는 작업을 보실 겁니다. 일본은, 어, 동일본 대지진으로 인해서 태평양 연안에 있는 지역의 모든, 아, 가옥을, 에, 지금, 어, 있는 위치보다도 훨씬 더 높은 위치로 옮기는 작업을, 거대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어, 그거는 그 작업대로 시행을 하지만 산업시설이 붕괴가 된다는 거죠. 어, 지금 예를 들어서 이렇습니다. 자동차 부품을 만드는데 보통 삼만 개 이상의, 예, 부품이 소요된다는데 그 부품을 한 군데서 만들지 않죠. 대부분, 어, 일본 전국에서 만듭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만약에 지진이 일어나면 이런 부품 공장이 마비가 되면 전체적으로 자동차 부품 몇 개만 없어도 자동차, 아, 못 만들잖아요. 지금 여러분들, 어, 자동차 주문을 하시면은 적어도 오 개월 내지 육 개월 걸립니다. 왜 그렇습니까? 반도체가 없어서 그런 거죠. 자동차 부품 하나만 없으면 자동차 생산이 스톱이 됩니다. 똑같습니다. 자동차뿐만 아니고 다른 모든 산업이 이, 스톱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국에서 만약에 지진이 일어났다면은 이 산업이 붕괴되고 이 붕괴된 건 바로 우리 한국 경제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아, 이, 이 지진의 후유증 중에 하나가 바로, 어, 산업 붕괴입니다. 아, 우리는, 아, 지금 바로, 어, 지진 대비해서 정부 정책을 전면적으로 우리가, 아, 바꿔야 됩니다. 과거에 일반 건축물과 내진 설계 건축물은 많은 차이가 있죠. 그래서 이 내진 설계를 우리도 원점부터 다시 해야 되지 않을까, 아, 이런, 어, 의견이 많습니다. 보통 건물을 지을 때 일반적으로 내진 설계라고 합니다. 그런데 일본에서는 지금 어느 단계까지 왔냐면 제진 설계라고 합니다. 제진 설계는 뭐냐면 지진을 제어한다는 거죠.
자, 이게 조금 더 한 단계 높아가면 이게 면진이라고 합니다. 자, 쉽게 말하면 내진은 지진에 견디는 거고, 재진은 지진을 제어하면서 지진의 힘을 분산시키면서 지진에 견디는 거고, 면진은 완전히 지진의 힘을 피하는 겁니다. 우리 수준에서 빨리 우리가 내진, 재진, 면진까지 우리가 가야 되는 이런 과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이 지진에 대해서 좀 더 많은 연구를 하고 많은 대응책을 갖춰야 됩니다. 또 하나 우리가 사회적으로 지진이 일어났을 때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될 게 있습니다. 이번 동일본 대지진 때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일본은 자연과 핵을 상대로 싸우고 한국은 소문을 상대로 싸운다 얘기했습니다. 무슨 얘기냐? 일본에서 지진이 일어났는데 한국에서는 방사능 비가 내린다는 소문이 퍼져가지고 한국에서 학생들이 학교에 가지 않습니다. 학교에 가다가 비를 맞아서 방사능에 접할까봐. 엉뚱한 가짜 뉴스죠. 여기에 우리는 가짜 뉴스를 잘 구분을 해내야 됩니다. 이스라엘은 걸프 전쟁 때도 절대 학교가 휴교한 적이 없습니다. 이스라엘이 강한 이유가 뭡니까? 교육이 강해서 그렇습니다. 교육은 누가 정합니까? 일반 사람들의 컨센서스로 교육을 하는 겁니다. 가짜 뉴스 여기에 혹하면 안 된다는 거죠. 대표적인 예가 또 있습니다. 동일본 대지진에서 가장 피해를 본 사람 중에 하나가 남해안에 있는 양식업자들입니다. 남해안에 전혀 관계없는, 그러니까 쓰나미와 전혀 관계없는 남해안 지역에 잘못하다 방사능이 오염돼가지고 양식업 사람들이 피해를 봐가지고 거의 일 년 동안 한국에 회를 먹지 않는 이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아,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지진 쓰나미는 태평양을 돌아서 우리 그 여파가 한국에 오려면은 아, 삼 년 내지 사 년이 걸립니다. 전혀 우리가 아, 불필요한 걱정을 했습니다. 그게 바로 소문입니다. 중국 어, 속담에 삼인성시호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세 명이 합작을 해가지고 어느 시장에 호랑이가 나타났다고 세 명이 떠들면 호랑이가 실제로 나타난 걸로 돼서 온 세상이 뒤집힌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 정말 이런 어, 재앙 때 예, 헛소문, 어, 그리고 어, 유언비어, 가짜 뉴스에 예, 속아서는 안 된다는 것도 우리가 사회적으로 어, 대책을 세워야 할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아, 제가 아, 일본에 있으면서 사십이 층 고층 건물에 살았습니다. 사십이 층 고층에 살았는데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그때 진도가 한 오 점 영 정도 됐는데 건물이 흔들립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공포심이 있었죠. 그런데 내가 그때 느끼는 게 뭐였냐면, 내가 지진이 일어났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여기에 대해서 너무 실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고층에 사시는 분들, 지금이라도 밧줄을 준비하십시오. 왜? 밧줄이 뭐 고층에서부터 밑에까지 내려오는 밧줄이면 더욱 좋지만 그럴 필요 없습니다. 고층에 살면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화재입니다. 화재가 일어났을 때 그 고층에서 바로 삼, 사 층 밑에까지만 내려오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밧줄이 필요하다. 그리고 밧줄이 왜 필요하냐면 여러분들은 내가 만약에 고층에 있으면서 위기의 순간이 온다. 그럼 밧줄이 있다는 게 여러분들 너무나 든든한 힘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비상물품을 준비해 놔야 됩니다. 비상물품 세트로 되어 있는 게 요즘 많이 있습니다. 비상물품 준비하시고 또 하나, 미리서 피난처를 생각해 놔야 됩니다. 내 주변에 어디 가면은 위에서부터 뭐 떨어지는 거 없이 낙하물 주의 없이 우리가 안전하게 할 수 있다는 걸 미리서 생각해 놓으셔야 됩니다. 우리가 보통 어, 지진이 일어나면은 어떤 세상을 우리가 아, 감안을 해야 되냐. 전기가 없는 세상을 바로 우리가 가상을 해야 됩니다. 엘리베이터가 되지 않고 신호등이 되지 않고 그리고 여러분들 냉난방이 되지 않고 어, 그리고 화장실이 되지 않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우리가 버텨야 됩니다. 그걸 미리서 감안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대비를 해 놓으실 필요가 있다. 이걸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 요즘 많이 이, 이 화제가 되고 있는 게 뭐냐면은 원자력 발전과 지진이 너무 관계가 있다. 맞습니다. 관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어느 지구촌이라는 동네에 가끔 지진이라는 괴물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괴물 친구 쓰나미도 찾아옵니다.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런데 또 수시로 찾아오는 게 있습니다. 환경오염이라는 괴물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환경오염이라는 괴물은 우리가 사냥개를 잘 키우면 이 괴물은 퇴치할 수 있습니다. 그 사냥개가 지진과 쓰나미에만 잘 견뎌주는 사냥개면 우리가 환경오염은 퇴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어떤 사람들은 원자력은 지진에 약하기 때문에 안 된다고 얘기하는데 우리가 지진에 강한 원자력을 능히 우리 과학기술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관계를 여러분들이 분명히 설정을 하시고 원자력과 지진 관계를 우리가 충분히 과학적으로 지진을 견딜 수 있는 원자력 발전을 만드는 게 주력을 해야지 환경오염 괴물을 퇴치하지 못한 그런 우리 사회가 되지 않도록 당부드리면서 그동안에 여러분들한테 네 번에 걸쳐서 지진 강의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를 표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혹 일본 열도는 지진에 있어서만큼은 한국의 방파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면서 유튜브를 마칠까 합니다. 고맙습니다.